밀렵군을 공격하는 거대한 괴수 배의 바닥 정도는 가뿐히 뚫어버렸습니다 베테랑 밀렵군을 기겁하게 만들고 차라리 자결을 선택해 하는 그것 과연 무엇일까요? 아프리카 밀림으로 향하는 다큐멘터리 촬영팀 신비의 시리샤마 부족을 촬영하기 위함인데요. 거센 비가 몰아치는 오후 교난당한 남자를 목격하고 네, 태연졌습니다. <laughs> okay? 남자의 이름은 차론 불법 인력군인 그는 시리사마의 위치를 아는 듯이 말했죠 하지만 이성적인 팀원들은 신뢰하지 않았는데 5개의 위스키요? 그는 바다에서 점심을 먹어요 밤 휴식을 취하는 촬영 팀. 어떤 사랑도 피어할 만큼 평온했습니다. 그러나 불과 몇 미터 거리엔 거대 아나콘다가 표범을 사냥하고 먹이 사슬이 역전되는 이례적인 현상이었죠. 게다가 압도적인 힘과 크기는 기존 상식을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다음 날또 쉬리샤마의 위치를 주장하는 샤론 하지만 똑똑한 케일에게 미천이 드러나고 뭐가 불만인지 오버하며 우겼죠. 다시 케일의 지휘 아래 탐사는 이어지고, 녹음차 숲 속으로 향한 게리아 드니스는. 동료애를 나눴는데요. 그런데 굶주린 짐승의 형상, 그 순간 두 사람을 구한 샤론은 실력을 인정받게 되고, 이걸 기회로 전문성을 어필했죠. 다음 날 프로펠러가 줄에 걸려 배가 멈추고 케일이 직접 나서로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고통을 호소하며 기절하고 장비에서말벌했어요 기도가 막힌 힌것이었 와스. <laughs> 우목숨 d 구한 케일은 지휘가 불가능한 상황. 병원의 최단 경로를 고민하던 팀원들은 샤론에게 휘둘리게 됩니다. 결국 그의 뜻에 따랐지만 반나절 쯤 지나 막힌 벽이 나타났죠? <목소리> What the hell is this? 불길함을 감지한 촬영 팀 you know. no 반면, 태어난 샤론은 소지한 <목소리> 다이나마이트를 <목소리> 꺼냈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그리곤 폭발을 권장하는데 거 휘둘리고 말았죠. 이 어떻게 알겠어요? 이거 어떻게 알겠어요? 이거 어떻게 알겠어요? 이거 어 불안해하는 사람들 반면 매우 평온한 샤론스 얼마 후 버려진 배를 발견하고 연료 수색을 제안합니다 go b e f you know that boat There's lots of boats like that I get the distinct impression there's nobody at home Mateo come with me 차론이 주목한 마테오와 데니는 촬영차 따라갔죠 아우라 go after 그런데 샤론과 마테오를 포함한 세 남자의 기사. 사실 이 배는 그들의 것이었습니다. 얼마 전이 배를 몰던 동료 하나가 아나콘다이 생대며 인력이 부족해진 샤론과 마테오는 악랄한 계략을 세웠죠. 일단 사냥 도구를 확보하고 촬영팀을 미끼 겸 도구로 이용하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뱀의 크기를 가늠하러 간 마테오가 마테오! That's it, let's go! 잡혀 먹히고 말았죠. is wrong. Go with him. 이를 집가만 샤로는 적대적인 태도의 데니를 수색조로 보내고 이참에 제거하려는 계획이었습니다. 안은 see 데니가 돌아오자 그 순간 마태오의 죽음을 확신하고는 플랜 B로 넘어갔죠. That is a kind of s c h e t h It snakes out t h e r e this big. This skin is three or for u years o l d But something like this. 아나콘다의 정체를 알리고 돈으로 유혹하는 것입니다. 결국 게리를 매수한 샤론. 든든한 우군이 생기자 거침없이 본색을 드러내고. 팀원들은 공포로 다스렸죠 어둠이 내린 밀림 낚싯줄에 걸린 아나콘다는 예상보다 훨씬 매우 행복했죠 음. <laughs> 결국 련려나복을예고하는데 오랜 기간 생존해 온 만큼 매우 영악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마취제를 빼내고자 몸부림치는 아나콘. 그로 인해 드니스는 물에 빠지고 구조에 나선 게리가 잡히고 말았습니다. 아직 구할 수 있는 상황. 그런데 총을 겨눈 테리를 샤론이 저지했죠. 뱀의 상품 가치가 떨어지는 게 이유였습니다. 게리가 사망하자 플랜시를 가동한 샤론은 비협조적인 팀원들을 기들여 사냥에 동원하려는데. 테리는 미인계를 준비했죠 결국 넘어간 샤론 그러나 곧 발각되고 <놀람> 방심의 욕망을 채우는 사이 <놀람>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 금욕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여러분 차로를 묶어놓은 채 병원으로 향하는 촬영 팀. Huh? <laughs> 그런데 돌에 걸려 배가 멈추고, 마는 데요. 모두 배에서 내려 해결하는 사이, 디니스는 게리의 복수를 시도했죠. 하지만 노련한 말발에 멘탈이 흔들리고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Baby 바로 그 순간 거대 아나콘다의 출연 나도 나나 뱀을 유인한 월에는 재빨리 폭포를 오릅니다. 태리는 <놀람> 아... 총을 조준했는데. 탈원이 막아섰습니다. 인간의 목숨보다 뱀의 상태가 중요했기 때문이죠. 결국 베니는 부상을 입게 되고 뱀을 피해 뛰어내린 오렌 먹이가 들었죠. 바로 그 순간 무기를 버티지 못해 쓰러지는 고목. 페리는 데니를 삼키려는 아나콘다의 대가리를. 박살내고 많은데. 샤론의 눈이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Get u 그때 목숨을 담보로 케일이 마취제를 투여했죠. 그런데 흔적 없이 사라진 차론, 다행히 고목의 충격파로 배는 이동이 가능해졌습니다. 곧 파손된 건물이 보이고, 위험한 듯 보였지만 탈출을 위해 연료가 필요했죠. 그런데 상당한 양의 연료 그리고 거대 뱀의 허물 차론 일당의 아지트였습니다. 이렇듯 초행객을 상대로 범죄를 저질러온 것이었죠. 잠시 후 차론은 원숭이의 피를 두 사람에게 뿌리고. 곧 아나콘다가 나타났습니다. 이들을 잡아먹는 사이 그물로 잡으려는 계획이었다. 그런데 엄청난 괴력에 훈련하고 즉각 가해자인 샤론을 응징했습니다. 강력한 조임에 터지는 뼈와 살여서한 입에 삼켜버렸죠. 그런데 두 사람 마저 노리는 아나콘다. 해리가 유인하는 사이. 데니 는 후방 을 노리 는데 바로 그 순간 차론 을뱉어 버렸 죠？가벼워진 몸 으로 사냥 하기 위해서 입니다. 불 k 기로 유인하는 페리 데니가 꼬리를 고정한 사이 연료를 부어 태워버릴 계획이었죠 그런데 r 미 훈련하고 찰나의 순간 계획에성공했습니다 물두개 같이 나나 콘 다는 화염에 휩싸여 추락하고 최후의 발악을 하다. 결국 명을 다했습니다 이럴까요? 네, 이럴까 대가리를 공략하고 나서야 사망했죠. 뱀은 1년 이상 숨가 음식을 참을 수 있으며 머리가 잘리더라도 20분 이상 살아 있다고 합니다. 얼마 후 케일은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시리사마 부족을 만나게 되었죠. 시리사마. 오늘은 무려 25년 전 개봉한 아나콘다 1탄이었습니다. 세월을 감안하면 나름 괜찮은 영화였는데요. 개인적으로 아나콘다보다 샤론이 더 무서웠는데 이분이 바로 안젤리나 졸리의 아버지라고 합니다. 아무튼 그 시절 감성을 느끼시길 바라며 킬링타임용으로 추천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